오늘은 ESG 이 강, ESG 경영에 대한 움직임 시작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세계적인 대표적인 사건을 보면 사례 첫 번째로는 엑손 발데즈호 사건, 바다의 사건이죠. 두 번째는 나이키에서 아동 학대 노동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에 들어가 보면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알래스카 프린스 윌리엄만에서 유조선이 파손이 되고 암초위에서 부딪혀서 배가 침몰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유출되고 있는 기름이 무려 이십사만 배럴, 엄청난 양이었죠. 선장은 판단력이 흐려서, 선원은 조타 실수로 인해서, 엑손모빌은 감독 부실로 등해서 여러가지 원인을 다루고 있지만 그 이유를 다루고 있는 시간에 바다는 많이 오염됐던 사건이죠. 그로 인해서 환경보상과 소송 비용으로 수십억 불을 지불하였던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나이키 아동 사건인데요. 그 잘나가던 나이키 회사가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의 라이프지 어린이 소년에게 나이키 축구공을 바느질하는 사건을 사진과 같이 다루었습니다. 이 사건은 나이키의 글로벌 이미지와 매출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소비자가 단체들은 나이키 제품을 불매운동까지 하며 각국 나라에서는 수입금지 운동까지 벌였던 사건입니다. 나이키는 이 사건 이후 기업의 책임부와 신설하고 있는 노동자 인권 또는 작업 환경을 개선하고 다양한 정책과 활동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노력한 이비에스 경영이 변신하게 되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는 수익률과 초과 손실 이야기를 합니다. ESG 사건과 사고가 발생되면 정상 수익률이 높다, 낮다 하는 것을 그래프로 볼 수가 있습니다.